여기 해변에서 평화롭게 일광욕 하고 싶은 작은 벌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리의 땀 때문에 하마터면 익사할 뻔했어요. 즉시 그에게 따졌지만 사과 대신 조개 껍데기 속으로 불어 넣었죠. 심지어 벌의 침을 병따개처럼 사용했어요. 화가 난 그는 침을 한번 튕기고는 그대로 돌진해 빨대에 여러 구멍을 냈어요. 그가 원한 건 사과였는데 오히려 병 안에 가뒀어요. 그리곤 튜브를 들고 바다로 뛰어들어 휴식을 취했죠. 똑똑한 꼬마벌은 탄산을 휘저어 팽창한 가스로 병에서 나올 수 있었어요. 복수를 다짐한 그가 튜브를 향해 돌진했지만 역시나 재빠르게 피해서 바위에 부딪혔죠. 쌈박한 계획을 짜야 했어요. 그러다 조심스레 다가가 튜브에 바람을 빼버렸죠. 오리는 곧장 상어떼 쪽으로 날아갔어요. 깜짝 놀란 그는 서둘러 다시 바람을 넣었고 겨우 한숨을 돌렸죠. 하지만 꼬마 악마는 곧 튜브에 구멍을 내기 시작했어요. 구멍이 생길 때마다 손가락과 발가락을 동원해서 막았지만 한계에 다다랐죠. 마지막으로 꼬마는 튜브 바닥에 커다란 구멍을 내고 엉덩이를 노출시켰어요. 그리고는 상어를 유인했죠. 공중으로 솟구쳐 날카롭고 커다란 입을 피한 오리는 살기 위해 해안가로 도망쳤어요. 하지만 샤크는 튜브 한쪽을 물어 늘어난 고무를 나무 기둥에 끼웠죠. 그리고 오리 앞에서 크게 입을 벌리고 있었어요. 때맞춰 벌이 기둥에서 고무를 빼버렸고 그대로 상어 입속으로 들어갔죠. 꽥꽥이는 살기 위해 다시 입속에서 튕겨나왔지만 여러 마리의 상어한테 둘러싸였어요. 그리곤 하늘로 날려보내졌고 이제 먹히는 건 시간 문제였죠. 이쯤 되니까 오리가 너무 불쌍한데요.